안녕하세요, 두부아빠입니다. 시청자님, 구독자님, 오늘 하루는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냥맥관리사의 무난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놀수 패밀리에 소속된 제 냥친 흰곰냥이를 만나서 잠시 놀았습니다. 썸고가 기분 좋게 낮잠을 자고 있네요. 제가 잠을 깨운 것 같아 좀 미안합니다. 미안함에 대한 보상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간식을 줍니다. 썸고의 표정을 보니 움직이기도 귀찮아하는 것 같네요. 많이 친해졌다고 생각이 들면서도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들이대면 썸고가 불편해할까봐 적당히 거리를 두며 조금씩 그 거리를 좁혀나가고 있습니다. 썸고와는 스킨십을 제외한 다른 부분은 양친과 차이가 없는 사이입니다. 원체 겁이 많은 성격이라 사람이 만지는 걸 무서워하는 것 같네요. 제 냥친 오렌지, 오늘도 누워서 쉬고 있었네요.
에휴, 오렌지 잘 있었어요. 에휴, 에휴, 이뻐 이뻐.
볼 때마다 격하게 반겨주는 오렌지. 그런 오렌지를 많이 쓰다듬어 주며 반가움을 전합니다.
음,
오렌지는 제 손길을 좋아해서 하루 종일 만질 수 있는 냥친입니다. 오렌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또 다른 제 냥친이 왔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먼저 오렌지에게 간식을 챙겨주고 고등어 냥친에게 다가가 인사를 건넵니다. 이렇게 냥친들을 동시에 만나게 되면 기쁘면서도 손이 바빠집니다. 오렌지의 파트너 삼색이도 왔네요. 오렌지와 삼색이도 같이 챙기고
삼색.
특히 오렌지 삼색이는 많이 신경 써야 하는 게 이 거리의 지배냥이기 때문입니다. 고등어 냥이를 위해서도 두 냥이를 잘 챙겨야 합니다. 오렌지와 삼색이를 질투하게 하면 피해는 고등어 냥이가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시 오렌지와 삼색이를 또 챙기러 갑니다. 이렇게 길냥이들의 균형을 조율하는 게 냥맥관리사의 기본 소양입니다.
이번엔 까칠이를 만났는데 도망가네요. 까칠이가 잠결에 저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당황한 듯 합니다. 저인 걸 다시 인지한 까칠이가 다가옵니다. 그것도 반갑게요. 그런 까칠이에게 간식을 주고 마지막 스케줄을 생각해 봤습니다. 까칠이가 한 개로는 부족한 것 같아 좀 더 줘야 하겠네요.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떡집냥이가 될 것 같습니다.
지난 헌법 공포를 기념하는 제헌절 봉축사를 통해 박병석 국회의장은 개헌의 가치를 높이
첫 만남에 냥친이 돼준 떡집냥이.
최근
생각날 때마다 만나러 오는데
손실 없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당일에는 지금의 개헌에 딱 알맞은 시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의외로 외출을 많이 해 보기 어려운 친구입니다.
올해 안으로 국회가 개헌안을 만들어 내년 대통령 선거 또는 지방선거 때 국민투표에.
냥맥관리사의 일정이 끝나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Something else that's not. He's actually the ten thousandth animal to board the photo ark. But the ultimate goal of this journey lives here.
사실 일정이 끝난 건 아닙니다.
Is so rare, scientists estimate there are fewer than twenty left in the world. It took over two years just to find and bring one to this sanctuary. Her name is Pahu,
이제부터 두부를 관리해야 하니까요.
the world's smallest rhino to the photo ark. But when it comes to rhinos, smallest is still pretty big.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I can crawl over.